자, 이십구 번. 자, 우리는 usually 일반적으로 get along 잘 지내. 어, best 잘 지낸다. 누구하고? 사람들하고. 자, people을 뒤에서 이제 who가 꾸며주고 있지. 그지? 자, we think. 그러더니 또 동사가 나왔어. 자, 명사가 나오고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아주 좋아. 그지? 자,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자, 요렇게 하면 좋은데, 자, 여기에 동사가 또 나왔어. 동사가 또 나왔다. 자, 아니면, 자, 명사 나오고 관계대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까지 나오면 딱 좋은데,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와. 또 나와. 자, 요런 구조가 보여. 그러면은, 자, 요것은 뭐냐? 자, 안쪽에 있는 요놈을 제껴버려. 자, 요놈은 삽입절이야. 별로 필요가 없는 놈이야. 진짜는 뭐야? 얘야. 얘. 자, 그래서 자, 요 관계대명사는 뒤에 동사가 왔으니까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지? 주어가 동사할 때 동사하는 명사. 자, 얘도 마찬가지. 얘는 별거 아니야. 자, 주어가 동사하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런 식으로. 자, 구조 잘 봐줘야 돼. 명사 나오고 관계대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 동사. 자, 명사 나오고 관계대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 동사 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런 구조가 나오면 자, 요 안쪽에 있는 놈을 삽입절로 그냥 제껴버리면 된다. 제껴버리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우리 요 경우에는 바로 얘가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생략이 가능하지. 그래서 우리 눈에 자, 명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요런 구조가 보일 수 있다 이거지. 요런 구조가 보여. 자, 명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보이면 자, 요 놈은 제끼라고. 제끼고 뒤에 있는 주어 동사가 진짜야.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요렇게 가주면 돼. 자, 만약에 자, 명사 나오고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가 나오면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지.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해. 그런데, 그런데 삽입절이 있는 경우에는 뭐가 가능해? 생략이 가능해. 삽입절이 있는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뭐가 눈에 보일 수 있어? 명사, 주어 동사, 동사 요런 구조가 보일 수 있다. 자, 요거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자, 요렇게 쓰였다 해서 요거 틀린 거 아니야. 주격 관계대명사는 자, 원칙적으로 뭐가 안 된다? 생략이 안 되는데 뭐가 있을 때? 삽입절이 있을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됐어? people 나오고 자, who we think are이니까 자, 얘가 주격이야. 근데 자, 삽입절이 있으니까 뭐가 가능해? 생략이 가능하다. 자, 요런 구조가 가능하더라는 거. 자, 요거 자, 고급 문법이지. 이제 자, 좀 수준이 있는 문법이야. 자, 여기까지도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usually 일반적으로 get along with 잘 지내, 잘 지내. 사람들하고 잘 지내, 사람들하고. 자, 어떤 사람이냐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자, are like us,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들. 자, 어떤 사람들? 자, people we think are like us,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들. 자, 밑에 있는 문장이 전혀 이상한 게 아니야. 자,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안 되나 삽입절이 올 때는 생략 가능하다. 자, 알고 있어야 돼. 자, 사실 우리는 seek out them, seek them out, 그들을 추구한다. 자, 우리 타동사하고 부사로 이루어진 동사구의 목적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자, 요 가운데다가 집어넣어 줘야지, 그지? seek out them 이래버리면은 안 된다 그랬어. 자, it is why, 그것이 바로 이유다. 어, 자, places, 장소. 자, Little Italy, 자, 또는 차이나타운, 코리아타운 같은 자, 그런 장소들이 exist, 존재하는 이유다. 자, 요렇게 되겠네. 자, why 앞에는 뭐가 생략이 돼 있다라고 보면 돼. The reason why지. The reason why. 자, 우리 the reason why는 the reason만 써도 되고 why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why를 뭐로 바꿔도 돼? The reason for the reason이니까 for which로 바꿔도 된다. 그 다음에 why 대신에 관계부사 that이 있다 그랬지, 그제? 자, that으로 바꿔도 상관없더라는 거. 자, 그 다음에 exist는 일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be 피피 수동태로 안 된다라는 것도 명심해 줘야 돼. 자, 그러나 I'm not just talking. 나는 talking하고 있는 게 아니야. 레이스, 인종, 피부 색깔, 종교 이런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자, I'm talking about. 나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어떤 사람들? who 이하가 꾸며주고 있지, 그제? 공유하는 사람들. 자, 우리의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 그리고 look at the world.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자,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 자, way 다음에 뭐가 나오고 있어? 주어 동사 나오고 있지, 그제? 형용사절이지. 형용사절. 자, 우리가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자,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자, 요 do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어? 대동사가 되겠지, 그제? Look at the world. 요 부분을 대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명사 나오고 주격 관계대명사 동사가 나오면, 자, 요 놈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랬어? 주격 관계대명사 없애고, 자, 동사를 뭘로 바꿔? ing로 바꾸면 된다 그랬지, 그지? 자, I'm talking about people. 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가치관을 나누는 사람들. 자, 그 다음에 and가 이어주는 게 요 share하고 look at이기 때문에 요 놈도 바꿔줘야지. 그지? 자, 요 놈도 바꿔줘야 돼. 자, 얘만 바꾸고 얘는 look at으로 내버려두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자, 우리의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looking at the world, 세상을 자, 우리가 looking at the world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looking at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자, as the saying goes, 옛 속담이 말하기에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자, 이 깃털이 같은 새들이 flock together, 한데 모인다. 유유상종이지. 유유상종. 뭐 친구를 보면 그 놈을 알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자, this is, 이것은 very common human tendency야. 굉장히 일반적인 인간의 경향이야. 자, 그러더니 또 관계대명사 that이 나오고 있어. Be rooted, 뿌리 내려져 있어. How our species developed. 자, 여기에 뿌리 내려져 있는, 자, 굉장히 일반적인 인간의 경향이다. 자, 이렇게 돼 있네. 자, 우리 종이, 그다음 우리 종이 develop, 어, 이 발전해온 방식에 뿌리 내려져 있는, 자, 굉장히 일반적인 인간의 어떤 경향이다. 자, 요거 어떻게 줄일 수 있어? 자, that is 생략해버리면 되겠지, 그제? 그러면은 rooted in. 자, 이런 식으로 자, 바뀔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how는 뭘로 바꿔도 돼? The way로 바꿔도 되겠지, 그지? 우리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안 된다 그랬어. 그래서 how를 쓰든지 the way를 쓰든지 아니면은 the way in which. 자, 요렇게 써도 상관없더라는 거. 그 다음에 관계부사 that이 있지, 그지? The way that. 자, 요것도 가능하더라는 거 기억해 줘야 돼. 자, imagine that. 상상해봐. 자, 여기 주어 동사 나오면 그냥 속에서 that이 올라와야 돼, 그냥. Imagine that. 생각이 나야 된다. 자, 상상해봐. 상상해봐. 자, 네가 walking out in a forest. 숲에서 걷고 있다라고 상상을 해봐라. 자, 너는 would be conditioned. 조건화 되어졌어. 조건화 되어졌다. 뭔가 이렇게 반사작용을 하게 돼 있어. 프로그램 돼 있어. 뭐 하도록? Avoid 하도록, 피하도록. 자, something을 피하도록. 자, 우리 thing, thing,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어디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지? 이제 그래서 unfamiliar, 익숙하지 않거나, 자, foreign, 뭔가 외국적인, 이질적인 그런 something을, 자, 요렇게가 덩어리지, 그제?
자, 익숙하지 않거나 이질적인 그러한 것을 피하도록 조건화돼 있어. Because, 왜냐하면. 자, 왜 그런 거 하니? there이 나오면은 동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끝이지, 그지? 자, there, 동사, 주어 이렇게 되겠네. 자, 굉장히 높은 likelihood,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자, likelihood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동격의 that으로 자, 추측이 되지, 그제? 그러나 자, 아직까지 확정을 하면 안 돼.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온 것을 확인하고 아, 동격의 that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자, 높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그것이 그것이 would be interested in killing you. 자, 너를 죽이는 것에 관심이 있을 자, 그러한 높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it이 지칭하는 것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자, something unfamiliar 또는 자, foreign. 자, 요 놈이 되겠지, 그지? 자, 요거 골라라 그러면은 something unfamiliar or foreign. 자, 요렇게 잡아주면 되겠어. 자, similarities, 유사성이 자, make, 만들어. 자, 우리가 relate 하도록 만든다. make 오형식 사역동사로 쓰였네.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왔어, 지금? 동사 원형이 들어왔지, 그지? 자, 우리가 relate, 연결하는 거야. 더 잘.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자, 더 잘 연결되어지도록 만든다. 자, because, 왜냐하면, 자, we think 다음에 또 주어 동사 나오지? 자, 그러면은 여기 뭐가 생각이 나야 돼? 아, that이, 자, 여기에 저 생략이 됐구나. 어, that이 생략이 됐구나. 이렇게, 자, 생각이 돼야 돼. 자, because we think that they will understand. 그들이, 그들이, 그들은, 자, you other people이지, 그제? 자, 얘네들이, 자, 우리를 on a deeper level, 더 깊은 수준에서 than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보다 더 깊은 수준에서 우리를 이해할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자, 이 다른 사람들과 더 잘 relate 하게 된다. 자, 요 they는 누구야? 요 they는 저 other people인데 우리하고 similarity를 가진 사람이지. 그지? 정확하게 표현하자면은 자, 이 other people인데 similarity를 가진 그런 사람이야. 자, 이런 식으로 자, 이해를 해줘야 되겠어. 자, 삼십 번. 자, rejection. 거절은, 거절은, 자, everyday part야. 일상의 부분이야. 자, our lives. 우리 삶의 일상의 부분이다. 자, yet. 자, yet이 여기서는 이제 그러나지. 그러나. 자, 주어 동사 콤마. 그 다음에 자, yet 주어 동사. 이거 but하고 똑같은 거야. 우리 yet만 보면은 뭐 아직 드립을 치는 자, 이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yet도 등위 접속사로서 자, but하고 같은 의미를 가진다.
자, 거절은 우리 삶의 일상적인 부분이야. 자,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t handle it well. 그것을 잘 다루지 못한다. 자, it은 당연히 rejection이 되겠지, 그제? 자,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자, it is so painful. 그것은 너무나 끔찍해. 너무나 끔찍해. 고통스러워. 자, that, 자, they would rather not ask for something. 자, 뭔가를, 뭔가를, 자, 요청하지 않을 것이다. Not at all. Not at all. 자, 부정 강조하는 거야. 자, than ask. 요청해. 그리고, 자, risk rejection. 거절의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자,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으려고 한다. 자, 그것이 굉장히 painful하기 때문에, 자, 요 it도, 요 it도 rejection이지. 그지? 요 it도 rejection이야. 자, 그 다음에 무슨 구조가 보여줘야 돼? So that 구문이 보여야지. 그지? So that 구문. 자, 너무 고통스러워. 거절당했어. 너무 고통스러워. 그래서 그들은, 그들은 most people이지. 자, would rather, 자, A than B. 뭐 이런 개념이야. 자, would rather not ask네. 자, not ask for something at all. 전혀 뭔가를 요청하지 않아. 무엇보다 ask, 일단 요청해서, 자, risk rejection, 거절을 감수하는 것보다 아예 아무것도, 자, 요구하지 않는다 이거지. 자, yet, yet은 뭐라고? 자, 접속사, 접속 부사로 쓰였네, 여기는. 자, 그러나야. 자, 그러나 as the old saying, 옛날 말이 이르기를, 자, 만약에 네가 don't ask, 자, 구하지 않으면, 요청하지 않으면, 자, the answer is always no. 답은 항상 no다. 자, 뭔가를 요구하지 않으니까, 자, 될 리가 없지. 그러니까, 자, ask 하지 않으면은 답은 항상 no다. 자, avoiding, 피하는 거야. rejection. 자, 거절을 피하는 것은, 거절을 피하는 거. 자, 거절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야. 거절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 이것은 negatively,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자, 많은 측면, 너의 삶의 많은 측면에 영향을 끼쳐. 어떻게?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자, 그러니까 이 글의 main idea는 뭐야? Avoiding rejection 하지 말어. 자, 이런 내용이 되겠지. 자, all of that. 그것의 많은 부분이 happen, 발생한다. 발생해. 자, 그것의 많은 부분이 발생해. Only because. 자, you are not tough. 네가 터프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할 만큼 handle it. 자, 그것을 다룰 만큼 충분히 거칠지 않기 때문에, 자, all of that happen. 그 모든 것들이 발생하게 된다.
자, all of that은 뭐야? All of that은 이 avoiding rejection 개념으로 가야지. 그지? 자, rejection을 거절하는 거. 자, rejection을 피하는 거. rejection 피하는 일이 발생한다. 왜냐하면 자, 네가 요 it은 rejection이 되겠지 또. 그지? Rejection을 다룰 만큼 충분히 터프하지 않기 때문에 rejection을 거부하는 그러한 일들이 happen, 발생한다. 자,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겠어. 자, 우리 all of that. 자, 요 all은 우리 부분사야. 부분사. 부분을 나타내주는 놈이야. 분수라든가 무슨 뭐 퍼센트라든가. 자, 요런 부분사가 요 키워드 자리에 오면 자, 단복수는 of 뒤에 있는 놈. 자, 요 놈한테 맞춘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happens 단수로 자, 이 잡아줬더라는 거. 그 다음에 happen은 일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be happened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 자, 요거까지 기억을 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포인트가 뭐냐면은 자, enough. enough과 관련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enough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일 때가 있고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쓰일 때가 있는데 자, 보다시피 위치가 다르지, 그지? 자, 명사 enough은 앞에서 꾸며줘. 그지? 그 다음에 부사 enough은 뒤에서 꾸며주더라는 거. 자, 요 위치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enough 명사 to부정사, to부정사 하기에 충분한 명사, 뭐 enough money to spend, 뭐 이런 정도로 봐주면 되겠지, 그지? 자, 쓰기에 충분한 돈. 자, 여기서 tough가 형용사니까 enough이 뒤에서 꾸며주고 있지. 출제자가 요거를 샥 순서를 바꾸면 틀리게 되더라는 거. 자, 요거 이제 문장 변형. 자, paraphrasing 어떻게 진행되냐면, 자, all of that happen. 자, 이 모든 것들이 발생한다. 단지 무엇 때문에? 자, you are. 자, 요게 지금 enough to 구문인데 앞에 뭐가 있어? not이 있지. 일반적인 enough to 구문은 얘는 긍정이야. 긍정. 우리 여기 too to 용법 있지? too to 용법. too to 용법이 부정이고 enough to가 긍정인데, 자, 여기에 not이 있단 말이야. not이 있어. 그럼 요 놈을 뭘로 바꿀 수 있다는 소리야? 어, 당연히 too to 용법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지. 자, handle it. 그것을 다루기에는 자, 터프하지가 않아. 그럼 tough 반대말 넣어주면 되잖아. gentle. 자, 요렇게 넣어주면 된다.
자, 다시 all of that, 그 모든 것들이, 그 모든 것은 뭐라 그랬어? 자, rejection을 avoiding 하는 거. 자, 요것이, 요것이, 자, rejection을 피하는 것이 발생해. 자, 왜 발생하냐면은 네가 too gentle, 너무 부드러워. 어, 너무 연약해, 착해. To handle it. 그 rejection을 다루기에 너무 gentle해서 그런다. 자, 우리 too to 용법은 또 뭘로 바꿀 수 있어? So that cannot으로 바꿀 수 있지, 그제? 자, 너가 so gentle해. So gentle. 그래서 너는 cannot handle it. 그것을 다룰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네. 자, 그래서 tough를, 자, 이 반대말인 gentle. 자, 요 놈을 넣고, 그 다음에 enough to를 too to로 바꿔갖고, 자, 요런 식으로 문장 변형을 한번 이 만들어 봤어. 출제 현장에서도 충분히, 충분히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더라는 거. 자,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이런 이유로, 자, consider, 고려해봐. Rejection therapy를 고려해봐. 뭐 시, 시중에 있는 테라피는 아니고 이 사람이 만든 거지, 그지? 테라피 하면 이제 뭐 치료법인데 거절 치료법, 거절 치료법. 자, 요런 것을 한번 생각해봐. 자, come up with는 떠올리는 거지. 자, 요청을 생각해봐. 요청. 자, 뭔가 요청을 생각해. 자, 또는 activity, 활동이야, 활동. 자, 어떤 요청이나 활동이냐면 일반적으로 result in. 자, result in 다음에는 결과가 오고 result from 다음에는 원인이 오지. 자, rejection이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그러한 어떤 요구 또는 어떤 행위. 자, 요걸 한번 생각해 봐라. 자, 요렇게 되겠네. 자, 문장 변형은 어떻게 될 수 있어? 자, 명사 나오고 주격 관계대명사 나오고 동사 나왔으니까. 자, 요거 이제 뭐 거의 뭐 공식이지. 주격 관계대명사 없애고, 자, 동사를 뭘로 바꾸면 돼? 아이엔지로 바꾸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선행사는 a request or an activity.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일상적으로 거절을, 자, 결과를 가져올, 거, 거절이라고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자, 어떤 요구사항, 어떤 행위, 요걸 한번 생각을 해봐. 자, working, 일하는 거야. In sales. 일하는 것보다는 작업하다, 뭐, 이 정도가 더 좋을 것 같아. 자, 판매 현장에서 작업하는 것이, 자, one such example. 그런 예가 되지 않을까.
자, asking for discount. discount를 요구하는 거야. 어디에서? 가게에서. 자, 내가 손님이야, 손님. 응? 자, 요거를 아까 저, 저 세일 현장에서 일한다. 종업원으로 일하는 게 아니고, 자, 손님으로 가는 거야. 손님으로 가가지고, 자, 백만 원인데, 자, 백만 원인데, 에이, 오십 퍼센트 깎아줘요. 어? 반만 깎아줘요. 자, 이런 식으로 asking for 하라는 거지. 자, 가게에서 discount를 요구해봐. 어? 자, 이것이 will also work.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작동할 것이다. 자, work는 일형식 자동사야. 효과가 있다, 작동하다. 자, 요게 지금 작동한다라는 거는 백만 원짜리를 오십 퍼센트 깎아줘요 했더니 이게 작동한다는 소리가 아니고, 자, 요, 저, rejection therapy, 요게 작동한다라는 거지. 자, 이 지금 이, 이 main idea가 뭐냐면, 거절 당해라 이거 아니야. 그지? 거절을 자꾸 당해봐라. 그래서 요거를 핸들할 수 있어야 돼. 터프해져야 돼. 어? 자, 요렇게 되기 위해서 rejection therapy, 일부러 거절당하는 상황을 만드는 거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은 꺼져, 닥쳐. 자, 요런 소리를 듣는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은 터프해진다 이거지. 그리고 거절에 익숙해지게 된다. 그 소리야. 어? work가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자, 깎아줘 했더니 깎아주는 게 아니고, 자, 요 rejection therapy가 작동하게 된다. 자, by deliberately, 의도적으로 getting yourself rejected야. 자, get이 오형식 구조지. 오형식 구조고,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주어, 술어 관계, 주술 관계라 그랬어. 자, 근데 여기에서는 주술 관계가 수동 개념이지. 수동 개념. 그래서 rejected가 온 것이더라는 거. 자, 의도적으로 getting yourself, 너 자신이, 요 get의 주어가 you기 때문에 자, 목적어를 yourself로 쓴 거지. 너 자신이 거절당하게 하는 것에 의해서 일부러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거절당하는 거야. 자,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 너는 will grow, 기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삼형식 타동사로 쓰여서 두꺼운 피부를 기르게 될 것이다. 어, 두꺼운 피부. 얼굴이 아주 그냥 철면피가 될 것이다. 어, 뻔뻔해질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 자, 우리 grow 같은 경우는 일형식으로도 쓰이고 삼형식으로도 쓰이지, 그제? 자, 뒤에 이렇게 목적어 있으니까 뭐뭐를 기르다. 이렇게. 자, 뒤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grow는 자라다. 이렇게 되겠지, 그제? 자, 다시 자, 의도적으로 getting yourself rejected야. 너 자신이 거절당하게 함으로써 너는 두꺼운 피부를 기르게 될 것이다. 음, 면상이 두꺼워질 것이다. 자, 대시 꾸며주는 거야. 자, will allow, 이렇게 두꺼운 피부가 allow A to B지. A가 to 부정사하는 것을 허락하게 될 것이다. 자, 너가 take on much more, 훨씬 더 많은 것을 인생에서 take on, 가지다, 취하다, 떠안다 이렇게 되겠네. 떠안는 것을 허락하게 될 것이야. 자, thus, 따라서, 자, 그렇게 하면서 making 하는 거지. 자, making 역시 오형식이고 분사 구문으로 쓰였어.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이렇게 되겠네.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당연히 형용사 들어와야지, 그지? 자, 너 자신을 더욱더 성공적으로 만들면서 어디에서? Dealing with, deal with는 다루다, 처리하다지. 자, unfavorable, 우호적이지 않은 상황들, 굉장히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dealing 하는 것에, 자, 너를 더 성공적으로 만들면서, 어, 네 면상을 두껍게 만들면서, 자, 이렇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지, 그제? 자, 그래서 삼십 번 문제, 아, 삼십 번 문제. 아무튼 거절을 당해라. 그리고 그 거절감을 견뎌내라. 면상 두꺼워져라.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네.